안녕하십니까. 에이치와이에듀의 발칙한 모나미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칠판 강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 앞에는요, 네, 저희 강의를 들어주기 위해 예, 청취자분 한 분이 계십니다. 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걸 해보려고 하는데, 네, 오늘은 저희 강의를 이렇게 직접 듣고자 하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만 녹화하는 겸 같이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타이어, 타이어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타이어의 종류 그리고 타이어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문제를 푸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오늘은 이 타이어의 계산 문제가 한 가지 출제가 되는데요. 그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타이어 계산 문제는 대부분이 이 문제, 편평비, 요 문제를 푸는 거, 요거 하나 출제가 됩니다. 요거 하나 딱 익히고 가시면 아주 그냥 발칙하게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의 높이가 백팔십 밀리미터, 넓이가, 너비가 이백이십 밀리미터인 타이어의 편평비는 무엇인가? 편평비라고 하면은 저희가 뭔지 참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서 이 편평비가 왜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수치로 계산이 되는가, 이 수치로 무엇을 알고자 하는가, 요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요. 공식을 넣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화백으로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타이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발찌가게, 아우 동그라미 잘 그렸다. 그리고 이쪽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설명하면 저희가 알잖아요. 이쪽 접지면과 붙는 부분을 저희가 트레드라고 강의를 했었죠. 뭐 오늘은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휠이 있습니다. 이렇게 휠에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스포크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 오늘은 제가 스포크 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요거 이거 어, 이렇게. 아, 이거 와닿나 모르겠네 이거. 여기가 이제 타이어 트레드 부분이 되겠습니다. 높이가 의미하는 부분은 어디냐면요, 이쪽 휠과 타이어의 접지면, 여기가 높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H로 표기하겠습니다. 여기가 타이어의 높이가 되고요. 타이어와 지면이 닿는 이 부분을 여기가 너비가 되겠습니다. 저는 W로 표기를 할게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되는 편평비는 아, 한 백에서 예전에는 편평비라는 수치를 나올 수가 있어요. 타이어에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이쪽, 요쪽 부분, 안쪽 부분에 이런 수치가 써 있어요. P, 뭐 이백오십, 거기다가 슬래시 크고, 뭐 육십오 알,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거는 단면적 폭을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 나오는 거 이렇게. 요걸 저희가 편평비라고 합니다. 이 편평비가 중요한 게 언제 쓰이냐면 직진을 하거나 회전을 할 때, 이렇게 차가 코너를 돌 때, 저희 자동차를 코너링 할 때 이쪽 양쪽에서 횡력이라는 걸 받게 되죠. 그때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가 한 백오십 됩니다. 넓이가 한 팔십 돼요. 그럼 굉장히 높은 요런 넓이는 좁으면서 여기 높이는 높은 요러한 타이어. 아, 이거 그림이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네. 이러한 형상의 타이어가 되겠죠. 자동차가 급속도로 회전을 하면서 횡력을 굉장히 받을 때 타이어는 어떤 모양의 형상을 가지게 될까요? 타이어는 회전을 하면서 옆으로 찌그러지는, 이 높이가 크고 이 면적이 작을수록 횡력을 많이 받게 돼서 타이어가 옆으로 찌그러지는 모양이 됩니다. 찌그러진 모양이 됐을 때 문제는 뭘까요? 타이어가 찌그러지면서 자동차의 조향을 할 때의 그 조향성, 자동차의 운전성과 관련된 문제가 이 편평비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평비를 어느 정도 수치로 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 타이어의 규격이 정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쪽 육십오, 요게 편평비라고 나온 건데요. 예전에는 한 백 정도를 사용했었어요. 백. 이게 일반적이었는데 최근에는 뭐 칠십, 육십오, 뭐 요런 것들이 편평비의 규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우리 레이싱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이 면적이랑 높이랑 거의 일 대일 비율인, 어, 편평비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어, 자동차 일반 정식으로 나온 그런 자동차의 이런 휠 같은 것들을 저희가 가장 적합하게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그 휠에 맞춰가지고 자동차의 타이어를 선정하는 게 저희 조향성과 안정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주행성에 대해서 뭐 좀 스포, 스포티지한 느낌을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 면적이, 넓이가 높이보다 높은 녀석들을 사용해서 타이어가 직접적으로 이쪽 접지면에 닿는 면적을 높이해서 안전성을 갖게 하는 뭐 이런 것들도 사용하지만, 이 높이가 낮다 보면은 승차감이 안 좋아요. 이쪽에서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낮다 보면은 이쪽 휠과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이 가까워지다 보니까 승차감이 굉장히 뭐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이 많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저희가 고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차에서 나오는 이런 계산된 수치의 편평비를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안정성과 조향성 이 부분에서 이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편평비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끝나려고 하고요. 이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편평비를 구할 때는 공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편평비는요, 빨간색으로 제가 한번 써볼게요. 발찌가게. 발찌가게. 편평비는요, 이거는 내려놓고, 편평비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어, 이쪽 폭분의 너비죠? 높이 H, 이건 지우겠습니다. 곱하기 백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단위로는요, 이 편평비의 단위로는 저희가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시리즈, 단위는 시리즈라는 녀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한번 저희가 이 나와 있는 수치를 넣어가지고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가 얼마입니까? 백팔십이죠. 그리고 폭이 얼마래요? 너비가 이백이십. 뭐 이거 단위는 같으니까 무차원 계수가 되겠죠? 거기다가 곱하기 백. 이렇게 해서 계산이 나오는 것도 있고, 이 백을 곱하지 않아도 나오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 나누면 어떻게 돼요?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계산이 굉장히 빠르니까, 굉장히 빠르니까 뭐 일반적으로 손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계산기로 이렇게 다다닥 두드려서도 계산이 바로 나옵니다. 요걸 계산하게 되면은 영 점 팔일팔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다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은 여기 타이어에 나오는 요런 수치가 나오게 되고요. 오늘 보기에서는 그런 수치가 없기 때문에 백을 곱하지 않은 여기까지 이 녀석이 답이 되겠습니다. 보기에서 지금 영 점 팔일팔과 저희가 지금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구했는데요. 둘째 자리까지 여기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은 영 점 팔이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아, 오늘까지가 저희가, 어, 타이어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하는, 어, 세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계산 문제에서는 웬만하면은 편평비에 대한 수치를 구하는 그러한 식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경향, 경향이 있습니다. 요거 수치 한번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편평비를 왜 구하나, 그리고 편평비를 구하는 수치는 어떻게 되나, 식은 어떻게 되나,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한번 해보시고 암기를 해주시면 아주 발찌가게 문제를 딱 맞힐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저 이렇게 칠판 강의 세 번째 강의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푸는 걸로 오늘 강의를 마무리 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 모나미와 함께 이렇게 발찌가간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주에 또 발찌가게, 더 발찌가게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는 모나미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